안녕하세요. 오늘도 가문의 영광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의 사회자 김민서입니다. 오늘은 강효실 씨 사주풀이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사주풀이를 해주실 마가 황대근 교수님을 만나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황대근, 황대근입니다.
어, 교수님, 오늘은 강효실 씨 사주풀이 전에 잠깐 그 앞 시간에 하였던 그 김지미 씨 사주풀이 중에서 대운에 대해서 잠깐 소개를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자, 김지미 씨 어, 대운 중에 이제 임오 대운이 있습니다. 임오 대운 정유년에 영화계에 입문했죠. 천구백오십칠 년 김기영 감독에게 픽업되어 황혼열차로 데뷔한 김지미는 천구백구십 년대까지 활동하면서 사백오십 편의 작품을 남겼다. 덕성여고 재학 시절 명동 백조다방이란 곳에 놀러 갔다가 김기영 감독의 눈에 들게 된다. 원래 김지미는 미국 유학을 가는 큰 오빠를 따라갈 예정이어서 제의를 거절했으나 감독의 끈질긴 제안으로 영화계에 데뷔하게 되었다. 당시 캐스팅했던 사람이자 당대에도 기인으로 유명했던 김기영 감독이 사람이 어떻게 저렇게 예쁠 수가 있을지 모르겠다고 할 만큼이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임오 대운도 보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임오 대운이죠. 이 팔자에서 중요한 거는 바로 오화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근데 이제 임오 대운에 이 오화가 나타났죠. 그래서 이제 영화에 입문하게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으시고, 그러면 임수는 뭔가? 임수는 이 팔자에서 신금도 볼 수 있고 자수도 볼 수 있어요. 이게 전부 다 이 팔자에서는 돈으로 보시면 됩니다. 이게 터투했다, 도망갔다. 그러니까 많은 재가 나갔기 때문에 이 팔자는 돈이 많이 벌었다. 이렇게 이제 예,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신사대운이죠. 신사대운은, 어, 이 이제 사화가 들어오면은 사신합을 합니다. 사신합. 사신합을 해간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또 재물이 잘 나가 버는 이제 이런 그런 구조가 되겠죠. 자, 경진대운. 경진대운은 이 물론 여기 경진이 들어오니까 사실은 신자진 삼합돼서 좌우충은 되는데 실제로는 그렇게 썩 좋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요때는 아마 나훈아 씨를 만나서 살 때는 활동을 좀 덜 했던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자, 이 사람이 제일 좋았던 건 이제 기묘대운이에요. 기묘대운 보면 일생에서 가장 좋은 운이다. 길소뜸, 티켓, 임권택 감독과 자신의 역작을 만들어서 흥행에 성공했고 팔십육 년에는 지미필름을 만들어서 마지막 황제, 로보캅 등 수입영화로 흥행 일 위를 기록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기묘대운이 좋은 이유는 이 기토는 이제 뭐 좀 안 좋지만 이 묘가 좋죠. 묘가 들어오면은 묘진천 해서 이 큰 걸 쳐냅니다.
여기 이제 사실은 어, 인성으로 돼 있지만 겉에는 이제 재죠. 그래서 이제 요걸 쳐내서 이때 좋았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무인대운이죠. 무인대운은 보면은 예, 이장호 감독과 거액을 들어 제작한 명자 아키코 소냐가 흥행에 대실패하여 구십이 년 이십 년에 지미필름이 문을 닫았다. 이후에는 운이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자, 그러면은 왜 이분이 무인대운에 무너졌을까? 자, 우리가 이제 무인대운을 보면은 이 인목이 와서 인목이 내려오면은 인신충을 하죠. 인신충을 하게 되면은 사실은 이걸 재를 바깥으로 쳐내서 돈을 많이 벌 수 있지 않겠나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거는 좀 달리 보셔야 됩니다. 첫 번째는 금하고 목이 이렇게 싸우게 되면은 세력도 물론 세력이지만 금극목은 영원합니다. 영원히 금은 목을 제압을 한다. 이런 원칙이 있어요. 근데 이 사주에서는 신금이 신 이렇게 진이 신을 생하기 때문에 이 힘이 굉장하죠. 그래서 인신충을 하게 되면 오히려 이게 인이 깨지는 겁니다. 다음에 이 인은 갑목의 녹이죠. 갑목의 몸인데 와서 이렇게 부딪히게 되니까 이제 안 된, 안 된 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인대운에 완전히 이분은 이제 망했고, 이 이후로는 그렇게 큰 운이 없습니다. 자, 이상으로 해서 이제 김지미 씨 사주 설명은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이제 이어서 강효실 씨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교수님, 그 강효실 씨라는 분이 미모가 뛰어나고 영화 배우이잖아요. 사실 저는 <laughs> 이분이 잘 누군지 몰라요.
예.
<laughs> 근데 이제 어, 이분의 미모가 뛰어나고 영화 배우를 했다고 하는데 그 까닭이 어디 있는지 <laughs> 알려주세요.
예, 그렇게 할게요. 자, 여기 보시면 지금 사진이 강효실 씨 젊었을 때 사진입니다. 자, 강효실 씨 사주는 이제 이렇게 생겼습니다. 강효실 씨 이력에 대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구백삼십이 년 이월 십일 평안남도 평양부에서 강흥식과 전옥의 딸로 태어났다. 부모 모두 일제강점기의 유명한 배우였고, 본인은 아버지 밑에서 국립극단 배우로 경험을 쌓다가 천구백오십 년 십구 세 나이로 평양 국립극장 무대에서 맥베스에 첫 출연하면서 배우로 데뷔했다. 이후 극단 신협, 그 다음에 천구백육십 년대에는 극단 산하의 단원으로 연극계에서 활동했다. 천구백오십오 년 김기영 감독의 영화 죽음의 상자에도 출연하면서 영화에도 데뷔했고 열두 편의 영화에 출연했다. 마지막 정식 출연한 영화는 천구백칠십칠 년 저 높은 곳을 향하여서이다. 천구백구십이 년 아들 최민수가 주연으로 맡은 영화 결혼이야기에 특별 출연하기도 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보겠습니다. 강효실 씨 사주가 이제 임신, 임인, 신축, 계사 이렇게 돼 있죠. 여기서 보면 이제 신축은 자기 몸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노란 선으로 그어진 이 계수까지 자기 몸이다. 나의 확장된 주인공이 이렇게 보시면 되시고, 이 사주에서는 이제 금백수청 이런 게 있어요. 금수상관 희경관도 되고 금백수청도 됩니다. 원래 이 금백수청의 대표적인 사람이 그 마릴린 먼로죠. 음. 미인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람이 아름다웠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이 팔자는 이제 보시면 이렇게 음이 인을 포국을 했고, 그 다음에 계사자합, 그 다음에 사신합, 사축합에서 이 관을 제압하는 식신상관으로 관을 제압하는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좀 아쉬운 점은 이 신금은 어, 신금은 같은 글자지만 이 신을 굉장히 두려워해요. 비견급제를. 특히 이제 요 일주가 그렇습니다. 이 팔자에서도 보면 이렇게 사신합이 이제 멀지만 이렇게 있어요. 그 다음에 또 인사신 사병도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나중에 또 설명드리겠지만 이게 남편이에요. 남편인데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혼인이 좋지 않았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해하셨죠?
네. 자, 그러면 그 강효실 씨 그 부모는 이혼하고 부모, 부모가 다 재혼을 했는데 강효실 씨 사주에 그런 부분이 나타나 있나요?
아, 예, 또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우리가 이제 그림을 보면서, 어, 사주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여기서 보시면 이제 아버지는 인목으로 볼 수 있어요. 아버지는 연월의 재관을 아버지로 보니까 인목이 아버지고, 그 다음에 이제 모친은 비견급제도 되고 인성도 되는데, 여기서는 이 축을 볼 수 있어요. 축 중에 신금이 들어있고 인성이 있기 때문에 축을 모친으로 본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자, 근데 이제 이 신금은 그럼 뭐냐? 이 신금은 계모예요. 엄마가 아니고 계모. 근데 여기서 보면 인신충을 하고 있죠. 이 구조가 이렇게 에, 포구를 이루고 있을 때는 인신충이 안 일어나는데, 이 국이 깨지게 되면 이 겁재가 아버지를 데려가 버리는 그런 구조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화는 뭔가? 사화는 이 엄마의 그 저기 계부죠, 계부. 어, 그래서 보면은 어, 아버지는 이 신금 겁재가 데려가고 엄마는 또 다른 그 남자를 만나서 이렇게 이혼하는 이제 이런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에, 경자대운이 에, 자, 보시면 이제 경자대운 을유년에 부모가 이혼하여 강효실은 아버지 강홍식을 따라갔고 어머니는 재혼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보면은 이 경자대운입니다. 경자대운에는 이 경금은 바로 신금으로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포국이 깨졌다. 포국이 깨지게 되면 이혼이 됩니다. 왜? 요게 이제 은기가 돼버리죠. 그래서 이제 요때 그렇게 됐고, 자, 그러면은 아버지를 따라서 어, 가버렸지만은 어, 이 사람이 이제 아버지를 왜 따라갔는가, 엄마를 안 따라가고 이제 뭐 그런 것도 되지만 여기서는 또 암합이 있어요. 이렇게 인축 암합이 돼 있고, 어, 여기는 또 사축합이 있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아버지를 따라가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보면은 이제 에, 을유년, 을유년에 부모가 왜 이혼했는가, 이거를 이제 봐야죠. 을유년이 되면, 자, 이 엄마하고 아빠 관계는 인축 암합이에요. 암합인데 포국이 깨진 상태에서 사유축 삼합이 돼요. 그러면 인유절을 해버리잖아요. 엄마가 아버지하고 인연이 다 됐다. 그래서 요때 이제 이혼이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교수님, 그 강효실 씨는 남편을 김지미 씨에게 빼앗겼다고 지금 나오는데 사주에는 그런 부분이 나오나요? 앞 시간에 한 그분이 <laughs> 김지미 씨죠?
예, 예.
아, 그러면 이 남편이 그 두 번째 그분이에요?
예.
아, 네. <laughs> 재밌네요.
자, 이제 그 가만히 있어. 그러면 결혼을 먼저 설명을 드릴까요? 이게 잠깐요.
네.
어, 그 답변하기 전에 이제 최무룡 씨와 결혼 관계, 결혼 관계와 이혼을 설명하면서 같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무룡 씨하고는 이제 한국 전쟁 도중에 이제 월남하여 어린 시절에 헤어졌던 친어머니 전옥과 재회했다. 그러다가 어머니 극단에서 같이 연기를 하던 최무룡과 가까워지게 된 것이다. 그래서 이십삼 세에 기해대운 갑오년에 결혼을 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기해대운 갑오년에 어떻게 혼인이 이루어지는가. 자, 여기서는 이제 남편을 이렇게 사화로 볼 수 있습니다. 여기 좀 그림을 다른 그림을 쓸게요. 자, 여기 보시면 이제 남편이 이렇게 사화로 돼 있습니다. 사화 남편이죠. 근데 이제 남편이 여자 팔자에서는 이렇게 계사자합, 사신합, 사축합에서 완전히 제합됐죠. 이렇게 남편 팔자에 관이 제합되면은 남편이 똑똑하고 유력한 사람이다. 이제 이렇게 많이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사화가 최무룡이에요. 최무룡 씨. 그래서 이제 보면은 이 기해대운에는 에, 그 아까도 저 잠깐 설명드렸지만 여기서는 인사신 삼형이 있어요. 인사신 삼형이 있고 인사천이 있고 사신합이 있고 복잡합니다. 이 사주가. 그래서 사실이 혼인이 되려면 얘들이 조용히 있어야 돼요. 얘들이 움직이게 되면은 이게 인사천도 해버리고 사신합도 해버리니까 복잡하죠. 그래서 기해대운의 해수가 올라와서 인해합 묶고 또 해수가 신해천 해서 음. 이 우리가 말하는 인사신 삼형, 인사천 이런 걸 다 해결해 주죠. 그래서 이 해대운의 혼인이 이제 가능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갑오년은 왜, 왜 그런가? 갑오년은 이 인이 인사천 하는 걸 막아버리죠. 얘가 허투돼 버리니까. 그래서 요때 혼인이 이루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이혼한 걸 보면, 자, 남편 외도, 남편 외도 보면 삼십일 세 기해대운 임인년에 남편이 외도해갖고 임인년은 에, 자, 뭐 헤어지죠. 무술대운 계묘년에 이혼했다 이렇게 돼 있죠. 자, 보면은 이제 해대운 말에 이제 이혼이 됩니다. 그것도 임인년이에요. 임인년에 그 앞에 있던 김지미 씨를 만나게 되죠. 이거 만나게 된 이유가 있어요. 이 해대운이 해대운 임인년, 임인년이면 이 해수가 도망가 버려요. 해수가 있어서 얘들 다 지켰잖아요. 근데 그 지키던 애가 도망가 버렸으니까 못 지키게 되죠. 인이 들어오면은 인사천을 하죠. 인사천을 하고 인신충하니까 사신합 해서 갑니다. 이 신은 누구다? 김지미 씨예요. 이 김지미 씨가 이렇게 가져가 버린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혼은 무술대운 계묘년에 무술, 저, 이혼하게 됩니다. 무술대운에는 에, 이 술이 들어오면 축을 극을 해버리죠. 축을 극을 해버리고, 그 다음에 이제 에, 이 술은 또 사화를 집어넣는 묘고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들어가 버립니다. 계묘년에는 사화를 집어넣어서 묘술합으로 딱 묶어버려요. 그러니까 나올 수가 없죠. 그래서 요때 이제 이혼이 됐다. 그리고 이 무술대운이 제일 안 좋아요. 왜냐면은 이 계수와 신금은 자기, 이, 자기 몸으로 보시면 됩니다. 근데 계, 이 무토는 와서 무계합 해가버리고 술토는 와서 축술형 해버리고, 그러니까 이혼에 대한 충격으로 몇 번 자살을 시도하고 그랬다고 그래요.
네, 교수님, 그럼 강효실 씨는 사주에 아들 최민수가 있잖아요.
예, 예.
그 최민수는 어떻게 나타나 있으며 또 부자지간에 사이가 굉장히 안 좋았던 걸로 나오는데 혹시 그런 점도 사주에 나오나요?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에, 여자 명예는 식신상관을 일단 자식으로 봅니다. 근데 여기서 보면은 이 상관이 이렇게 나와 있죠. 상관 중에도 이렇게 재를 차고 있는 것을 아들로 봅니다. 그래서 이민이 아들이에요. 근데 이민은 이렇게 포국이 돼 있죠. 그러니까 아들이 고귀하고 소중하다. 포국은 원래 그런 성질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다 사화는 부친, 최무룡이 두 사람이 인사천하죠. 그러니까 으르릉 으르릉 하는 겁니다. 사이가 좋지 않죠. 예, 그래서 이제 이 사람 사주에 아들이 잘 되고 남편하고는 사이가 나쁘다. 그래서 보면은 그 요 인사천이 있으니까 에, 이 밑에 보시면 사화는 자녀궁인데 인사천하여 최민수는 태어나자마자 떨어졌고 최민수가 고이가 되어서야 만났다. 이렇게 이제 알려지고 있죠.
네. 어, 그러면 교수님, 최무룡 씨와 강효실 씨, 그다음에 김지미 씨, 이 세 사람 간의 그 관계를 사주로 좀 비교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이제 이게 좀 빠른데 먼저 설명드릴게요. 자, 보시면 이제 이 가운데 무진, 을묘, 을묘, 신사 이게 최무룡 씨 사주고 저쪽이 강효실 씨 사주, 여기가 김지미 씨 사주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오행으로 설명을 드리면 이 을목 입장에서는 이 갑목은 좋아요. 왜? 등나계갑을 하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타고 올라가는 그런 성질이 있죠. 근데 이 신금은 뭐예요? 이게 굉장히 싫어하잖아요. 칠살. 음일간의 음칠살이니까 굉장히 좋지 않다. 일단 천간에서 이렇게 비교가 될 수가 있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보면은 에, 이 사람은 목이 많죠. 그래서 이제 화로 설을 해야 좋아요. 목, 목화상관 배인이 원래 이 사람이 좋은 건데, 에, 목화상관 배인에서 화가 있는 팔자가 좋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김지미 씨는 이 오화가 포국돼 있죠. 그리고 이제 이 오화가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어, 이 오화는 사실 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죠. 자, 근데 이제 에, 강효실 씨는 보면 이 사화가 거의 꺼졌죠. 이 계사잡 이렇게 돼. 그래서 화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오화를 갖고 있는 화가 왕성한 그래도 김지미 씨가 낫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신금이 그러면은 강효실 씨가 왜 좋아했을까? 이거는 보면은 차가운 사주잖아요. 그러니까 목화가 필요하죠. 그래서 이제 이 최무룡 씨를 좋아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그 신살에서 천을귀인이 있죠. 천을귀인을 갖고 비교해 보면, 자, 을목 입장에서 천을귀인은 신과 자입니다. 신자인데 보시면 김지미 씨 사주에는 자수 신 다 있죠 이게. 근데 여기서는 신금이 하나만 있죠. 근데 이게 또 멀리 있어요. 그리고 이제 이 신금은 이 팔자에서는 흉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 우리가 말하는 그 어, 이 오행에 대한 설명 부분도 그렇고 신살에 대한 설명 부분도 보면은 이 사람을 좋아하게 돼 있고 이 사람은 좀 싫어하게 돼 있고 또 그런 구조로 이루어졌다. 우리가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아, 제가 그러면 잠깐 얼른 대운 설명을 좀 드릴게요. 자, 강효실 씨는 보면 이제 이 자대운에 이제 평양 무대에 섰을, 평양 무대에서 이제 예, 국립극장 무대에서 이제 서설 서서 이제 무대에 배우로 데뷔를 했죠. 자대운이 왜 좋은가? 여기 자는 바로 계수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축토로도 볼 수 있고 신금으로도 볼 수 있어요. 이런 글자들이 움직여서 요거를 제압하는 요런 이제 일을 했기 때문에 요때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다음에 이제 기해대운도 이 사람은 굉장히 좋았죠. 에, 기해대운의 좋은 이유는 요때는 이제 김기영 감독의 영화 죽음의 상자에도 출연하고 영화에도 데뷔하고 이렇게 영화를 열두 편 촬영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 기토는, 아, 신금은 기토가 오는 걸 좋아합니다. 무토는 안 좋아하는데 기토는 좋아하죠. 그 다음에 이제 이 해수는 오게 되면 아까도 설명드렸지만 그 이 사화와 인사신 삼형된 거를 풀어주고, 아, 뭐 이 역할을 잘 하죠. 이 팔자는 이제 금수상관이니까 원래는 이 상관이 오는 게 좋습니다. 이. 그래서 사실은 이제 이 두 대운은 그렇게 크게 무리가 없었다. 우리가 이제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이 사람은 무술대운이 제일 안 좋아요. 이제 최무룡과 이혼하고 수차례 자살을 시도하고 뭐 그랬다고 했잖아요. 자, 이게 무토는 사실은 이 신금을 이렇게 생해주는 게 아니고 그걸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무토는 이 사화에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보는 거예요. 근데 이 무토가 들어와서 무계합해서 자기의 몸을 망가뜨리죠. 남편 궁도 망가뜨리고, 그 다음에 술이 오면 축술형 이렇게 하니까 아, 이때가 굉장히 안 좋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정유대운이 유대운이 제일 좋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그 유대운은 왜 좋았는가? 자, 유가 들어오면은 에, 사유축 삼합이 되죠. 그래서 이제 이 사화를 제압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 신금의 녹이죠. 녹이 오면은 이 인성과 합을 할 때 녹배인이라 그래요. 녹배인은 여자 팔자에 제일 좋은 부분입니다. 그래서 이제 요때 좋았고, 아, 이 을미대운에 이제 돌아가셨어요. 을미대운에 보시면, 예, 을미대운 병자년에 돌아가셨다. 자, 을미대운이 오면은 이 을목은 을신충을 하고, 그 다음에 미토는 축미충을 하죠. 양쪽을 다 충을 합니다. 이게 다 자기 몸인데 일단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거는 뭐냐면 이 사화가 이 팔자의 중요한 화인데 거의 꺼져 있는 상태예요. 그러면 왜 이 화가 사는가? 인이 생을 해줘요. 이렇게 인이 도와주기 때문에 되는데 미토가 오게 되면 이 인이 미로 들어가 버립니다.
사를 생해주는 원신이 사라져버렸다. 우리가 이렇게 설명을 드릴 수가 있죠. 그 다음에 병자년, 병자년에는 이 사화와 인중의 병화가 다 달아나 버립니다. 팔자의 화가 사라지면은 그때 사람들이 다 죽습니다. 그래서 을미대운 병자년에 돌아가셨다. 자, 또 질문하시죠.
네. 그럼 교수님, 우리가 바, 이 저기 방송하는 목적인 가문의 영광에 대한 결론으로 최무룡 씨와 최민수 씨 부자간의 사주상 특별한 점을 조금 설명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아, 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와 아들 이렇게 돼 있죠. 자, 이쪽이 보면 최무룡 씨 사주고 이쪽이 이제 최민수 씨 사주입니다. 자, 우리가 이제 최무룡 씨 사주를 보면은 최무룡 씨 사주에서는 이제 시에 있는 이 신금을 최, 저기 최민수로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이팔자의 중요한 게 이제 이 사화로 설하면서 다시 또 사, 신사자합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면은 에, 우리가 그 고서에 보면은 식신상관이 관사를 제할 때 아, 훌륭한 아들이 많이 나온다, 이런 이제 구결이 있습니다. 그래서 보면은 어, 우리 최무룡 씨 사주에서는 이 관을 제하는 이런 구조가 돼 있어요. 그래서 이제 이 사주에 아들이 나오면 똑똑한 아들이 나온다, 이런 게 지금 딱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최민수가 이제 훌륭한 아들이 되는데 이 사화가 사실은 이제 영화의 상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제 영화 배우로 잘 되게 돼 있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최민수 씨 사주를 보면 최민수 씨 사주는 사실 이 갑목이 완전 포국을 했어요. 이 갑목이 누구냐면 다 아버지거든요. 근데 이제 이 기토 자체는 굉장히 힘이 없고 약합니다. 근데 이제 각기합, 각기합하고 해서 이 기토를 굉장히 이렇게 포국을 해서 잡아주고 있죠. 그래서 아버지의 영, 영향이 지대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버지 팔자에는 자식이 잘 되게 돼 있고 또 아들 팔자에는 아버지가 굉장한 공을 세우고 있죠. 그래서 우리가 말하는 이제 가문의 영광이 아버지의 사주에도 자식에 대한 좋은 점이 있고 자식은 또 아버지의 굉장한 그 팔자상으로 볼 때 도움을 받는 이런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두 분이 다 영화배우로서 크게 성공을 했던 것 같죠. 자, 그렇게 어떻게 이해하시겠습니까?
네. 네, 이해 잘했습니다.
예.
앞 시간에 그 김지미 씨랑 그다음에 강효실 씨랑 또 최무룡 씨랑 이렇게 관계도를 해가지고 사주를 보니까 되게 재밌네요.
예, 예.
네. 자, 오늘은 가문의 영광 강효실 씨 사주풀이 어떻게 잘 보셨습니까? 이것으로 가문의 영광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